자, 이번에 할 컨텐츠는 우리 이스 계정, 이타락시아, 아타락시아 계정에 연금석 십오만 개, 그리고 각성각인 칠십만 개입니다. 이게 엄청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실제로 이제 실제로 이게 오천 개씩 들어가, 오늘 업데이트된 건데 실제 오천 개씩 들어가기 때문에 금방 하거든요. 우선은 가장 먼저 궁금하신 각성각인 칠십만 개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둘러치기로 먼저 하고 이제 필요 없는 것 하나하나 바꿔가는 식으로. 복구도 거의 크론석이 백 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음. 크론석 좀 가져올게요 일단. 자, 크론석이 몇 개가 있지? 오케이, let's go. 크론석이 더 없나? 자, 크론석이 육백 개밖에 없으면 헬인데. 어, 저게 끝이란 말인가, 크론석이. 그렇다면 좀 난감하구만. 자, 일단 복구 없이 가야 되겠네. 갑니다. 육백 개, 육백 개, 아, 펄상점에 있나? 아, 여기 있구나. 이천이백. 아하, 죄송합니다. 예. 제가 좀 빡대가리라. <laughs> Let's go! 갑니다. 마력각인. 오케이. 일단 이천 개가 많지는 않거든. 자, 가볍게, 가볍게 한 바퀴씩 돌릴게요. 한 바퀴씩. 가볍게 첫 번째, 십일. 아우, 씨부레. 제 최하오. 두 번째, 슛. 자, 십오 일단. 자, 가볍게 한 바퀴 돌리고요. 사방 둘러치기. 이십일 오케이. 평타 이상. 네 번째부터, 자, 십이. 자, 일단 칠십만 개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시작입니다. 오천 개, 그리고 팔, 팔십일만 원. 보통 이 정도 하면 평, 전체 총합에서 한 삼백십은 더 해야 되는데. 자, 삼십, 오케이! 자, 깔끔하게 삼십일, 나이스. 좋아요. 일단은 한 개 완성하고 시작할게요. 삼십일. 좋습니다. 벌써 한 개 완성. 삼십삼 프롭이거든요. 삼십사 프롭인데 삼십일 하나 일단 띄우고 갑니다. Let's go! 자, 이십삼 일단 나쁘지 않고요. 좋습니다. 자, 이십삼, 이십일. 뭐, 일단 뭐, 평타로 나쁘, 제가 아까 육십오만 개인데 제일 낮은 이십일이니까, 이 정도면 나쁘지 않습니다, 시작은. 뭐, 십구, 요 정도면 뭐, 쏘쏘하고요. 자, 십일 쓰레기고, 일단 투구. 자, 차례대로 제일 낮은 거 먼저 돌립니다. 자, 십사. 뚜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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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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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자, 낮은 거 위주로 일단 한번 하고 마지막에 몰빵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짜리 한 번 더 슛! 십삼 한 번 더 계속 갑니다. 십칠 한 번 더. 십사, 십일, 이십일. 오케이. 이십일 일단 유지. 자, 이게 천천히 해야 되는 게 크론석이 지금 백 개가 들기 때문에 막 쓰면 안 돼요. 자, 십사짜리 십일, 십일, 이십일, 일단 이십일 유지하고요. 이십일 그리고 십사, 십사 고. 자, 이십오, 오케이, 좋습니다. 이십오 아마 거의 이거는 거의 끝, 갑옷은 끝난 것 같아요. 이십오, 삼십일이면은 평균 거의 이십칠이기 때문에 이거 건들 거 없을 것 같고. 자, 지금 굉장히 잘 뜨고 있는 겁니다. 굉장히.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상당히 생각보다, 와, 이스야 형이다. <laughs>
그
깔끔하게 삼십이 뛰어 제대입니다.
너의 움츠린 날개를 펼쳐봐.
오케이, let's go. 삼십이 나이스. 삼, 벌써 삼십이.
태양이
야, 이건 거의 미친 수준이죠? 네, 벌써부터 삼십이가 바로 등록해버립니다. 삼십이짜리로. 와, 씨, 미친. 벌써 삼십이 상이 두 개 떴네요. 와, 대박, 대박. 그러니까 축해야. 완전 뭐, 악세도 그렇고, 아, 유물, 유물도 그렇고, 타고난 축해요. 쏴리 질러! 십오. 일단은 이십 넘을 때까지 합니다. 자, 언제 한번, 와, 이십오. 와, 진짜 축해다. 진짜 핵축해다. 와. 자, 이십. 꺼지고요. 십이, 십일, 십육, 십삼, 이십사. 요 정도면 일단 만족. 야, 이거 최소한 이십 몇 가겠는데, 이거는? 이거 엄청 잘 뜨는 이십삼. 뭐지, 이거? 뭐죠, 이 캐릭 이거? 거의 미쳤는데요? 아, 이 정도면 거의 미친 수준 아닙니까? 처음 하는 컨텐츠인데 오늘 이거 잘 떠오르면 어떡해. 뒤에 사람들 어떡하라고. 조졌는데, 이거? 아, 뒤에 사람들 어떡하라고 부담, 내가 부담스러워가지고 이거. 삼십 번데! 아, 미친 또라이. 우와! Unbelievable!
그 꿈을 향해서 너의 움츠린 날개를
<laughs> 각별고양 한번 너무한 거 아니냐고. 예.
높이 날
아, 잘 뜨는구만.
태양이 빛나잖아.
이십일, 이십일. 자, 이미 최소 이십일. 와, 농담 아니고 제가 육십만, 육십삼만 개 했는데 최소가 이십일인데 벌써 칠십만 개 시작이죠. 꼴랑, 꼴랑 삼십, 야, 꼴랑 이십오만 개 쓰고, 아, 꼴랑 이십오만 개 쓰고 이렇게 뜯어도 괜찮은 거야, 이거? 너무 양심이 없는데, 이 정도면?
너무 양심이 없는 수준인데, 자, 갑니다. 자, 이십일, 이십오, 이십일이 제일 낮은 거니까 공격 띄울게요. 많으니까. 자, 십일, 십일, 십육, 이십이 일단은, 아니, 돌릴게요, 그냥. 이십이, 십일, 십삼, 십, 십구, 이십, 이십일. 자, 일단은 이십육 좋습니다. 이건 복구 쓰겠습니다. 그런서. 자, 이십육으로 하고요. 자, 이십육, 이십오. 자, 이십일 갑니다. 이십일. 자, 이십일. 오케이, let's go! 십육, 십삼, 이십, 십구, 이십일, 십칠, 십삼, 십사, 십팔, 이십이. 좀 돌릴게요. 충분히 넉넉하기 때문에 어차피 쓰려고 가져온 겁니다. 십칠, 십사, 조금만 느리게. 오케이, 이십팔. 와, 진짜 각인 미쳤다, 이스야. 어? 너 이거 뜬 만큼 키해라, 이거. 와. 진짜 각별고 오지겠다, 오늘. 각별고다, 각, 각, 각. 각인의 별고, 각별고, 오늘, 어? 이거 미친 거야. 엄청 잘 떴다, 진짜. 이십팔. 와, 뭔데? 뭔데? 진짜 뭔데? 진짜 뭐야, 이게? Let's get it! Go! 뚜두, 뚜두. 야, 거의 이 정도면 미친 정도 수준 떠거든요. 다음 키천들 되게 불안, 불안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아, 되겠다. 당 떨어진다. 망고 하나 빨아야지. 아씨. 또 태국산 망고 하나 빨고요. 와, 이십팔, 씨, 미쳤, 와, 이거 미쳤다. 야, 미쳤다, 씨. 예. 야, 이게 뭐야, 각인 이거. 우주 일 등 아니야, 이거? 몇 개 남았다. 오만, 와, 거의 끝났네, 이제. 자, 일단은, 이제는 복구할게요. 이제는 복구하겠습니다, 복구. 아, 복구하면 되잖아, 이제는. 네. 이십팔, 이십사, 이십육, 이십오, 이십오, 삼십일, 삼십, 이십팔, 이십삼, 이십팔. 와. 음. 뜰 것 같아서 너무 잘 뜨니까, 원래는 그만해야 되는데, 원래는 그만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잘 떠가지고 그래요. 너무 잘 떠서 그러니까 이건 쓸게요, 그냥 쿨하게. 워낙, 워낙 잘, 잘 떴기 때문에.
너무 지금 잘 뜨고 있다 보니까 엄청 잘 뜬 겁니다, 이게 형님들. 아직 잘 모르실까봐 설명해드립니다. 이 정도면은 나중에 각인 과금 안 해도 돼요. 엄청 잘 뜨고 있는 거예요. 지금 채팅창 분위기 보면 아시겠지만 거의 미친 거예요, 이 정도는. 거의 손댈 거 없는 수준이에요, 이 정도면. 진짜 끝났어요, 각인. 자, 이제 마지막 하나 갈게요, 마지막 하나. 크론스로 아깝네. 오케이. 이제 이렇게 칠십만 개. 정확히 구 분 만에 끝. 와, 씨발, 정수 칠십만 개가 구 분 만에 끝나는 게 나라냐? 아니, 뭐 칠십만 개 구 분 만에 끝나! <laughs> 아, 이게 뭐야! 구 분 만에 끝나버렸네. 자, 총 스텝 불러볼게요. 자, 이십육, 이십오. 그리고, 어, 이십팔, 이십사. 이거 좀 더 해주세요. 이십팔, 이십팔, 이십사. 그리고 삼십, 이십팔. 그리고, 네, 이십오, 삼십일. 아, 처음에 투력을 봤어야 했는데, 처음에 투력을 못 봤다. 이삼, 이팔. 네, 이사, 이삼, 삼이. 다 더하면 얼마죠? 오십일, 오십이, 백삼.
티아이 팔케이님 별풍선 스물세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파이가 도리 고마워. 어. 그래, 그래, 들어가. 고맙고. 내일 보자, 또. 어. <laughs> 오늘의 값, 우리 파이 또 들어가라. 고마워. 자, 아니, 님들 자랑하지 말고 좀 더 해달라고. 자랑할 시간이 좀, 좀 더 해줘봐, 진짜. 아우, 진짜 극혐들이네, 정말. 예. 꼭 그렇게 자랑들을 해요, 이 타이밍에. 오십일. 오십일, 오십이, 백삼, 백삼십삼, 네. 백, 백오십삼, 백육십일, 백육십일, 그리고, 어, 이백십일, 이백십칠, 아, 이백오십칠, 이백, 아, 얼마야, 저게? 삼백이십삼, 네. 야, 삼이삼이 겁나 잘 뜬 거야, 이거, 진짜. 삼백이십삼이면은 평균 이십육 점 구나. 야, 야, 일단 이사 축하한다, 이거. 삼백이십삼 나왔네.